보리스 존슨 총리가 퇴진을 했습니다.
네.
아, 한번 기사부터 먼저 정리를 할까요?
볼, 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보수당 대표직을 사퇴했습니다. 전날까지만 해도 사퇴 의사가 없다고 했었는데요. 어, 그런데 보수당 대표직을 사퇴했지만 전당대회가 있는 시월까지는 총리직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네.
뭐야 이게?
이게 당직만 뺏긴 거예요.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있어요?
네.
누가 보면, 누가 보면 이제 총리, 총리 자리에서 쫓겨난 것 같잖아?
<laughs> 이거 뭐 어, 음,
네.
근데 총리는 그대로 하고 있어.
유지야.
네.
어, 총리는 유지인데?
이 거꾸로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문제가 돼서 쫓겨나면 자동으로 총리 자리도 스스로 내려놔야 되는데, 나 총리는
어.
음.
할 거야. 마인드가 윤석, 예, 이준석이랑 비슷한 거죠.
대신 보수당 대표직은 사퇴.
음.
총리는 함.
음.
이게 뭐지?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 존슨 종, 존슨 총리의 에, 정치적 입지가 사라진 거죠.
하하, 참. 음.
즉 보수당에서 퇴출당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 총리직만 그냥 마치면, 어, 그냥 정계에서 이제 은퇴 수순을 밟게 될 건데, 이유는, 음, 측근들한테 거짓말을 시켰다는 거야. 참 우리나라 같으면 가증스러울 노릇이지.
진짜 우리나라 같으면 지금 저 지금 대통령은 한 열 번 정도 태, 퇴진했었어야 돼요.
어?
보면 아, 그러니까 크리스토퍼 핀처 보수당 하원 의원이 과거에 성비위 사실이 있었대요.
감옥 가야 돼. 우리
근데 이걸 알고도 원내 부총무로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했다고 나가리 된 거예요. 되게 신기하죠.
아니요.
아,
근데 원래 서양에서는 거짓말이 더 나쁜 거예요. 워터게이트 사건도 거짓말 때문에 닉슨이 하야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거짓말하는 정치인은 믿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일종의 이제 국룰이 있는 거죠, 그 나라는.
어. 우리는 거의 밥 먹듯이.
우리는 거짓말 안
매일.
<laughs>
하는 정치인이야 그러면 거가 그게 거짓말이지. 어떻게 정치인이 거짓말을 안 해? 뇌물 안 받았다. 그러면 그런 말도 안 되지. 어떻게 공직에 있으면서 뇌물을 안 받나?
어, 어.
이런, 이런 룰에 우리는 젖어 있는 거고, 저쪽은 이런 데서 굉장히 이제 그, 어, 강, 강한 정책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존슨 총리는 지금 큰 거짓말이 두 건이 걸린 게 뭐냐면 지난해 말부터 불거졌던 파티게이트.
코로나,
이게 뭐냐면 정말 국민들은 꼼짝달싹 못하게 봉쇄를 강력하게 해놓고는 지들은 총리실 직원들하고 파티를 굉장히 여러 번은 열었어요.
음. 음.
근데 그 이제 증거까지 다 나왔는데도 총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난 몰랐는데, 심지어 의회에서 하원 의회 질문을 받았어요. 의원의 질문. 난 몰랐어요 라고 얘기하니까 거기서 이제 뒤에 아닌데 우리 총리 다 알았고 총리도 같이 거기서 즐겼어라는 증거까지 다 나와버린 거예요. 첫 번, 어.
우리나라 같으면 누가 그 소리 했어, 이씨. 소지품 검사 이 새끼들. 뭐 이렇게 나왔을 텐데.
그렇겠죠. 자, 그 첫 번째 거짓말 때문에 엄청나게 사태 여론이 높아졌었어요.
그때도 그만둘 뻔했었죠.
예, 근데 그거 살려준 게 푸틴이야.
예. 음.
푸틴이 빵 하고 우크라이나 저기 해가지고 왜 영국이 나서가지고 우크라이나 뭐 우리가 계속 지원해야 돼 이러고 보리스 존슨이 우크라이나가 예뻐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내부에서 우크라이나 문제를 계속 크게 확산시키지 않으면 자기 사퇴 얘기가 더 커지기 때문에 이걸로 계속 덮으려고 난리를 쳤고, 어, 이번에 그 거짓말은 그 보수당 원내 부총무라는 사람이 사실 지난, 지지난주에 술 취해가지고 남성 두 명을 성추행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물러났는데 그 얘기가 엄청 이제 시끄러웠어요. 근데 이 사람이 사실은 이게 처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이전에 몇 년 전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론이 들끓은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전력이 있는 사람을 원내 부총무로 임명을 했느냐. 그러니까 존슨이 난 몰랐어. 내가 그걸 알았으면 임명했겠니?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어.
근데 외무부 차관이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총리한테 이 사람이 그런 전력이 있다고 보고를 했답니다. 라고 얘기하자마자 그날 바로 인정하고 내가 들었는데 깜빡했네.
음.
죄송하다. 이러면서 사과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거짓말이 또 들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사실은 여론도 여론이지만 보수당 내에서 야, 저 새끼 지난달에 불신임 투표에서 살려놨거든요. 보수당 내에서 그래도 살리자. 지금 상황이 좀 그러니까 했는데 거짓말이 또 들키고 여론이 막 높아지니까 보수당 전체가 이제 몰살당할 위기에 처하니까 어, 그 내각에 있던 장관들을 비롯해가지고 오십여 명이 줄줄이 나는 총리와 함께 할 수 없다.
마흔네 명이 예.
총리에 대한 신뢰를 잃었다.
이게 장관들이 파업을 한 거지.
이런 식으로 다 사퇴했어요.
사퇴.
다 줄줄이 다 사임을 하니까 어, 사임한다니 안타깝네. 잘가 인사를 하면서 바로 후임 장관들을 막 임명을 해요. 임명을 하면서 난 물러날 생각이 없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주택부 장관이 마이클 고브라고 이 사람 최측근이야. 근데 이 사람도 총리한테 아, 총리 아무래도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아. 사퇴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자기가 조언을 했는데 <laughs> 보리스 존슨 총리가 나 이런 뱀 같은 인간하고 나 일할 수 없네 이러고 해임을 해버린 거예요.
네가 감히 충언을 해?
어.
내가 언제 너보러 똑바른 얘기 하라 그랬어? 나 기분 좋은 얘기만 하라니까.
나가. <laughs>
나 기분 나쁘네 이러고 해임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여론이 들끓고 보수당 내에서도 야, 안 되겠다.
아니 어떻게 전 세계 지도자 중에 멀쩡한 놈이 한 놈이 없죠?
응.
근데 그나마 존슨은 보수당 대표는 나갔잖아요.
서쪽이고 동쪽이고.
그리고 거기 내각도 총사퇴 하잖아요. 우리는
우린 다 한패잖아. 서로 실드 쳐주고.
<laughs> 서로?
맞아. 정당을 불문하고 다 한패야.
어, 어.
그게 우리 국민들을 더 절망에 빠뜨리게 해.
지금 누가 누가 못하나 뭐 대결도
어.
그러게.
아니고.
또 이래놓고 이런 거 대서특필하면서 영국 하는 거 봐봐요. 아이, 우리는 그냥 애교 수준인 거지. 근데 문제는 이 보리스 존슨의 사태가 지금 이유와 우크라이나 관계 전반에 있어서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고, 역으로 우크라이나 사태에 지원을 열심히 하다가 제거된 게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도 나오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음,
아니, 그러기에는 파티게이트 때부터 총리 존슨, 근데 이 존슨이, 존슨이라는 사람 자체, 보리스 존슨이라는 사람 자체가 굉장히 문제적 인물이에요. 이 사람이 브렉시트 이전 워낙 기이한 행동으로 유명했던 사람인데 브렉시트 때 빵 하고 떴거든요.
그쵸.
그 당시 이 사람은 런던 시장이었어요. 엄청나게 브렉시트를 주장해야 된, 그러니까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그 주장을 하던 사람이고, 그 당시에 이 사람이 막 보수당 내에 브렉시트 반대파들을 대놓고 막 공격하면서 야, 뭐 니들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예, 엄청나게 반대를 해서 사람들은 아, 저 또라이 새끼 뭐 이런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결국은 국민투표로 브렉시트가 결정이 되고 나서 그 다음 정부, 그러니까 테레사 메이 총리 들어섰을 때 이 사람을 외무부 장관으로 딱 임명을 해요. 테레사 메이가.
음.
그때 이제 브렉시트 협상을 막 해야 될 때야. 근데 그 협상 과정이 사실 쉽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테레사 메이 총리가 봐도 하, 이거는 진짜 이거 하는 게 브렉시트 자체가 영국에 도움이 안 되는데라는 생각도 했고 약간 소프트한 방식으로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소프트하게 슬쩍 그런 브렉시트 하는 흉내만 내자라는 쪽과 무슨 얘기야! 하드하게 확 해야지! 라는 존슨 총리, 존슨 쪽에 어떤 의견이 갈리고 있을 때 이 사람이 난 메이 총리랑 함께 할 수 없어! 저 사람을 뭐 사퇴시켜야 돼! 뭐 이러면서 난리를 치면서 외무부 장관직을 딱 던지거든요. 그러고 나서 예, 메이 총리 다음으로 총리가 된 사람이 이 보리스 존슨인 겁니다. 예.
이제 누가 되든지 간에 그동안 영국이 우크라이나에 했던 사실은 이유도 아니면서 제일 열심히 도왔죠. 네, 돈도 뭐, 어, 육조 원 이상을 퍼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들도 먹고 살기 퍽퍽하면서.
브렉시트 하고 나서 지금 영국도 엄청 힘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 이러한 사태가 있다 보게 되니까, 아, 저기 젤렌스키는 어우, 잘가게 친구라고 <laughs> 고별사를 네, 쿨하게 던졌고, 저기 러시아에서는 아, 이거 뭐 언급할 필요도 없어.
안타까워야죠.
잘릴 놈 잘린 거야. 지금 이런 분위기를 가고 있는데, 음, 결과적으로 앞으로 들어올 보수당에서는 보리스 존슨처럼 적극적으로 우크라이나를 돕겠다고 하는 움직임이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
그렇죠. 걔하고 우리하고 사이 원래 안 좋았어. 사람이. 당연하죠.
음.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에, 젤렌스키가 점점 요구하기 커져가지고 지금 구백칠십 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이조. 음. 네.
네, 요게 이제 곧 천조 넘어갈 거예요. 네. 이렇게 되게 되면 아니 씨 싸움은 지가 해놓고 반창고는 나보러 다 발라달라 그러네 라고 하는 유럽 국가들의 불만이 늘어나면서 오히려 어, 우크라이나가 고립되게 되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네.
고립을 시켜야 되는데 멍충한 어느 새끼가 저요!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라고 나설까 봐 그게 무서워.
프랑스 식기, 프랑스 국적의 식기가 나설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문제가 아니죠. 그건 상관이 없죠, 우리랑.
아니 그거는 이미 하기로 했잖아. 그 외상공사는 우리가 하기로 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그 외상공사비로 이미 결제를 받은 게 한미일 통화 스와프예요.
아니,
네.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미 그 공사를 하는 걸로 돼 있고, 심지어 우크라이나하고 우리하고 서로 어, 관계 그 국가기관에서 뭘 재건할 건가, 뭐부터 시작할 건가에 대한 실무 기구까지 다 끝났어. 심지어 일 년 동안 안 움직이던 대하 주식이 어제, 어제 상종가를 장외에서 치고 오늘 십오 퍼센트가 올라갔던 이유는 뭐냐?
왜 올랐어요?
이미 그쪽 분야에서 협의가 우크라이나와 한국 간에 어느 정도 이어졌고 그 규모가 발표만 앞두고 있는 선이라는 거지. 철도를 다 바꾼대잖아.
철도를 대하타에 간다고?
아니 철도 시설을 하면 무조건 대하 티아이니까 신호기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걸 조정을 해야 되니까.
어.
심지어는 러시아랑 연결하기 싫다고 지금까지 쓰던 철도를 줄여가지고 어? 지금 표준궤로 바꾸겠다고 하잖아요. 러시아권 관계고 일본권 협궤고 어? 전 세계가 표준궤 쓰는데 지네들 지금까지 러시아랑 연결돼 있어서 모든 연결망이 관계로 연결돼 있었는데 이거를 표준궤로 다 바꿔서 철도를 아예 새로 깔겠다는 거야. 근데 그 사업을 하는데 에, 우리나라가 그 사업을 유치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해서 철도주들이 상종가를 때리고 있다는 거지. 아니 북한 가자고 대륙 가자고 준비해놨던 철도주가 왜 우크라이나 재건주에 묶여갖고 오르냐고. 안 반갑게 시리.
아이고, 참.
아무튼 음, 내일을 알 수 없는 정말 에,
음.
아이고.
다이나믹한 코리아, 다이나믹한 세계 경제가 아, 정말 용트림을 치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일본, 영국 난리네.
네.
우리나라는 뭐 없나?
기름값 막 이십 퍼센트 올랐다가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저기 저기도 뭐 나가고 아베도 뭐 어떻게 되고.
야, 우리나라는 오십 미터 밖에 권총든 군인도 못 가.
네.
어, 어디, 어디 언감생심 총알 여섯 발 잊어버린 것 같고 그렇게 큰 기대, 큰 기대를 하고 그래. 어.
아니 기대가 아니고 그냥 생각만 하는 거죠.
네.
네.
왜? 꿈도 못 꿔?
생각만.
왜 애를 기를 죽이고 그래? 꿈 꿔도 돼, 이 국장.
그래.
네.
그래, 우리 정일이가 생각이
네.
참
참
별나구나.
별나다.
별나구나. 네.
제가 별나긴 합니다.
아.
네.
그렇죠. 네, 결과적으로 어, 세계의 모든 지, 모든 대통령과 정치인들이 알고 보니 다 또라이였다. 네, 그 중에 누가 제일 또라이냐를 꼽는다고 치면 그거는 뭐 정확하게 우열을 못 가리겠지만 누가 제일 게으르고 무능하냐를 치면 지금 그 탑은 이미 세계에서 공인을 받았다라고 하는 음, <laughs> 아니래.
아, 그 바지 뒤집어 입으신 분?
제대로 입은 거래.
그게?
네, 음.
앞에 지퍼가 없던데요?
아휴,
그러니까
고무줄 바지를 입고 다니시나요?
이상한 바지던데.
그러니까 이게 그 통풍을 자유롭게 해서 품을 키우다 보니까
아, 진짜 그 제대로.
어.
엉덩이보다 바지 폭이 더 넓다 보니까
아니, 그러기엔 너무 웃기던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재단이 엉망이 된 거죠. 네.
근데
아, 아니, 이거 확대해봐. 아, 나는 이거.
아, 자꾸 씨 보기 싫은 걸.
저도 일부러 안 보려고 안 가져왔는데 이게 바지가 이게 맞나?
이게 누가 봐도 이상해 보이잖아요.
합성인 것 같은데?
합성이 아니래요.
합성 아니래요?
예.
네.
혹시 저런 미신이 있나요?
예? <laughs>
이게 미신으로 가능해?
<laughs>
설명이? 미신으로도 설명이 불가해.
거꾸로 입으면 안전하다더라, 뭐 이런 미신.
참 황당하다.
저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그 기저귀, 성인용 기저귀를 좀 큰 걸 차거나,
기저귀?
음.
네.
아, 어,
아니면, 아니면 이제 그, 그러니까 팬티형 기저귀를 큰 걸 찾거나, 아니면 일부 이제 고환암 환자 같은 그쪽 부위에 그, 어, 이상이 있는 사람들이 치료형 어떤 패치나 저기를 두르기 위해서 저런 옷들을 일부러 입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만, 일상적으로 저건 사 입으려 그래도 사 입을 수도 없고요.
어. 그래요? 저걸 맞추는 것도 힘들어.
맞춰준다고 하더라도 이 대, 대통령한테 저런 옷을 재단사들이 맞춰줬다 그러면 욕 처먹을 일이죠.
아니, 근데 진짜 누가 봐도 똥 싼 바지 모양이잖아요.
똥을 앞으로 싸?
똥 싸는 걸 앞으로 <laughs> 뭐야 그게.
그러니까 똥 앞으로 <laughs> 싸놓은 바지를 앞으로 입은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너무 이상하다는 거죠.
에이 진짜.
바지 모양이요.
예.
누가 봐도 이상합니다, 이건. <laughs> 이거는 진짜 이상해.
아무튼 어, 윤석열 바지의 미스테리는 우리가 천천히 뭐 어느 시점 되면 알려지기는 하겠습니다만 어찌 됐거나 대한민국의 앞날이 복잡하다.
아휴.
그리고 어, 주말 내내 우리는 도대체 아베 총 쏜 놈이 누구냐고 조사 발표가 나올지, 이거는 그런 거죠.
궁금하네.
어, 예를 들어 이게 의도된 정치적인 의도를 갖고 있다면 발표가 빨리 나옵니다. 조사가 금방 끝나죠.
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저 준비된 시나리오대로 가면 되니까.
그렇지. 시나리오대로 발표하면 끝나니까.
쪼빠가.
근데 그게 아니고 이게 진짜 사건이고 사고였다고 치면 조사 기간이 꽤 오래 걸릴 겁니다. 아마 그것만 봐도 대충 진위를 파악할 수 있는 표준 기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